안녕하세요 여러분, 로라입니다. 오랜만에 뵙죠? 어, 제가 몸살이 걸려서 며칠간 앓아 누워 있었어요. 홀쭉해지지 않았나요? <laughs> 제가 운 좋게 라이트가가 전조등 겸 라이트에 신청을 했는데 당첨이 됐어요. 원래는 자전거 살 때 주는 아주 싸구려 전조등을 쓰고 있었는데요. 앞이 잘 안 보여서 엄청 고생했거든요. 저에게도 이런 날이 오다니 <laughs> 너무 행복해요. 제가 오늘 사용할 제품인데요. 이렇게 거치대도 같이 보내주셨어요. 거치대는 이렇게 돌려가지고 빼면 되는데요. 쉽게 장착하고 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쉽게 빠지게 되어 있죠? 이 부분을 누르면 스위치가 켜지고 꺼집니다. 이게 제일 밝은 밝기고요. 이게 살짝 누르면 또 바뀌고 또 살짝 누르면 또 바뀝니다. 그리고 꾹 누르면 이렇게 되고요. 원래는 이쪽에 달아도 되지만 저는 핸드폰을 여기다 달면은 자리가 좀 모자라서 여기다가 달아도 큰 무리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달았습니다. 그리고 위쪽에 달면은 아무래도 눈뽕이 심하니까 상대편에게 더 안 좋을 수 있잖아요. 여기 달아주고 후크를 채워준 다음에 꽉 채웠으면 이렇게 올려주기만 하면 됩니다. 전혀 흔들림이 없어요. 그리고 이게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돌아가서 쉽게 빛 조절이 됩니다. 이렇게 앞을 밝을 수 있고요.
어, 그리고 잠깐 제 핸드폰 거치대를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렇게 생겼는데, 음, 트리보에서 나온 제품이고요. 여기다가 핸드폰을 껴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겁니다. 보시면 제 핸드폰 케이스가 <laughs> 이렇게 돼 있는데 자세히 보이시나요? 케이스에다가 이거를 부착해가지고 이걸 여기다가 끼는 거예요. 이렇게 딱 껴주면 여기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겁니다. 핸드폰이. 핸드폰 여기다가 딱 고정시키면 촬영이 되는 거죠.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? 어, 그러면 밖에 나가서 전조등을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밖에 엄청 추워서 중무장을 하고 나가는 중입니다. 저희 동네에 있는, 어, 그래피, 그래피티가 멋지게 그려진 곳으로 갈 거예요. 어, 바람 들어왔네? 이 와중에 막다른 골목으로 잘못 들어오는 센스. 왜 이러는 걸까요? 짠! 그래피티가 있는 가게입니다. 제일 밝은 걸로 비춰주면 이렇게 얼굴이 환하게 비춰지고요. 중간 단계 이렇게 작게 비춰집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반짝반짝 됩니다. 밖에 끼우는 부분을 디퓨즈 라이트로 바꿨습니다.
꾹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은은하게 조명이 비칩니다. 살짝 눌러주면 약하게, 한 번 더 누르면 반짝반짝. 전체가 환해지죠? 제 자전거를 세워둔 곳인데요. 지금은 어두워서 전혀 보이지 않고 있어요. 이때 후레쉬를 켜주면 환하게 밝아지죠? 약하게 깜빡깜빡. 어때요? 무지 환해지지 않습니까? 역시 사용해보지 않으면 모른다고 너무 비싸서 살 엄두를 못 냈었는데, 어, 가격도 알아보니까 그렇게 비싼 편도 아니고, 물론 자전거 살 때 주는 거에 비하면 엄청 비싼 거지만 그렇게 비싼 편도 아니고 좋은 것 같습니다. 무게도 가볍고 슬림해가지고 들고 다니기에도 좋아요. 등산 같은 거 갈 때도 휴대하기 편할 것 같아요. 오랜만에 나왔더니 너무 신나요. 아무래도 저는 자전거를 안 타서 병이 난 것 같습니다. 내 바닥에 눈이랑 얼음이 많아서 라이딩을 계속할 수가 없어요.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점점 어두워지기도 하고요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! 다음에 봐요. 안녕!